삼무엘 네, 상 24장입니다. 사울이 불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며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이르되 노랑 어떤 사람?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잇더이다 까지죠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부르러 들렴소 바위로 갈세 길가 양의 우리에 이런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에, 이르되 다윗의 사람들을 연둡니다 보소서 당신 여호와께서 당신에게이르시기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 인용합니다. 빨간갈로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까지죠 하시더니 그것이 그날 이것이 그날이니 다 까지가 연두내모 입니다 어, 다윗사람들이 이렇게 했죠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사람들에게를 대 다윗은 초록이죠 초록 예. 네가 어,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줄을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데미니라 대민이라 하고 데미니라까지 초록이죠 초록 초록 네모입니다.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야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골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골에서 나가 사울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사울이 뒤에서 다, 다윗이 말하는 거죠. 내주왕이여. 파랑 초록 네모 하매 다윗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초록이죠. 초록 시작입니다. 보소서 어, 다윗이 왕을 해한다. 요거는 사람들의 이야기죠. 그러니까 요거는 노랑갈로입니다. 다윗이 왕을 해한다. 노랑갈로 하는 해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 어찌하여 들으시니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노랑갈로 왕을 죽이라까지 노란 걸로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초록깔로 자기가 했던 말을 인용하죠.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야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까지 초록깔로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 자락만. 교서 즉내 손에 악이나 죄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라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옛속담의 말하기를 옛속담은 노랑이죠 어, 갈로 합니다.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까짓 노란 갈로. 하였나, 하였나니, 내 손이 왕을 해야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 적 요하께서 재판장이 되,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의 왕의 손에서 건져시기를 원하나이다까지 초록 네모입니다. 9절 9절 보소서부터 시작해서 15절 끝까지 원하나이다까지 다윗의 이야기니까 초록 네모 16절 다윗이 사월에게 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사울이 말했습니다. 검정 내 아들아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까지 검정입니다. 하고 소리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사울이 하는 거죠. 검정 시작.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네가 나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서 넘겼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 있을 것을 안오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맹세하라까지 에 사울 검정네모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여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 사람들은 요새로 돌아가니라. 25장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광야로 내려가니라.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매를 입고 심이 부하여 양이 삼천마리요. 염소가 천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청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족속이었더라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요거 노란 갈로죠. 이야기를 들은 거니까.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까지 노란 갈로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10명을 보내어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다윗이 이야기하니까 초록이죠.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그, 부하, 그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초록 갈로입니다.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노랑 갈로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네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 그 그들을 해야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매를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네 소년에게 물으면 그들이 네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네 소년들이 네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네 손에 있는 대로 네 종들과 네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까지 초록갈로 끝나고 하더라는 누가 말하는예요 종들이 그, 다윗이 보낸 사람들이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두갈로, 하다라까지 연두갈로. 시작점은, 6절에 보면은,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여기, 너는부터, 밖에는, 어, 처음에는 연두갈로, 그 다음에 초록갈로, 이렇게 쌍갈로로 시작해서, 8절 끝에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여기까지는 다윗이 하는 말이고, 요 말을 전하는자가 하더라 이렇게 하는 것은 다윗이 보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연두 갈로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다윗의 이야기는 어제 너희는 갈멜로부터 시작해서 8절 끝에 하라까지 초록 네모입니다. 이 갈로를 이해해야 이 내용이 이해되는 거죠. 네. 9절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나발이 다윗의 사원에게 대답하되 나발은 이야기 들으면 폐역한 백성입니다. 보라 다윗이 누구며 이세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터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양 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에게 주겠느냐까지 보라 내모입니다. 주겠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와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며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초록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까지 초록 내모 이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참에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 가량을 데리고 올라가고 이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더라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인은 연도입니다 다윗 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강려에서 전령을 보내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한 동안에 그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니다 그런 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야 리기로 결정하였음이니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이 종이 자기 여주인에게 한 말이죠. 연도, 연도네모. 아비가일이 급히 떡 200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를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5마리와 볶음곡식 5세아와 건포도 100송이와 모아가 뭉치 200개를 가져다가 나귀에 싣고 소년들에게 이르되, "소년들, 이제 아비가일의 부인이니까, 분홍이죠, 여자니까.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분홍 네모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호젓한 곳을 따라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의 로 마주 오는 것을 만나니라. 다윗이 말하기를, 다윗이 말했습니다. 저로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 악으로 나의 선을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원하노라까지. 초록 네모죠. 네. 아비가일 다윗을 보고 급히 나게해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 얼굴을 땅에 대고 그가 다윗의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그 누굽니까 아비가일이죠. 분홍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정의 말을 들어서서 원하옵나니 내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이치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입니다. 여정은 내 주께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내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와께서 호 막으셨나니, 내, 주 원수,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정이 내게 죽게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정의 허물을 용서하소서 주시옵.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시며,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다. 여기 내 주, 내주 하는 거는 다윗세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 사람 29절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주의 생명은 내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사계 속에 사였을 것이요 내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 던지시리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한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제한 피를 흘리셨다는 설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이다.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워낙 은데 나의 여정을, 어, 워낙 건데 주의 여정을 생각하옵소서. 하니라 생각하옵소서까지 그 분홍 박스입니다. 지금 나 아비가일의 이 대화가 아비가일의 정말 어, 이야기가 너무나 어, 아름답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이 여자가 참 지혜롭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다윗이 막 불같이 화가 나서 이그 아비가일의 집에 있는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쫓아온 거예요. 근데 이 불같은 화를 어 누구로 때리는 말을 하는 것이 아비가일입니다. 이 아비가일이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하면요. 보면은 읽어 보면 내주요. 네 내주요. 네 계속 이렇게 하죠. 이 이거는 다윗에게 지극히 존칭을 하는 거예요. 이때 유대인들은 아주 존경하는 사람을 어 내주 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아버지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여인은 정말 다윗을 너무나 높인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그, 그의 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정말, 여하께서 생명사계로 당신을 지키기를 원하고, 하나님은 당신을, 해, 요, 그, 다윗을, 어, 지도자로 삼으시고, 어, 그렇게 하는데, 어, 정말, 어, 하나님의 그 축복까지, 팍 하는 거요. 그러면서 이러니까 다윗이 그냥 마음이 녹아 버린 거예요. 3 2절 보겠습니다. 다윗이 아비가엘 아비가엘에게를 대 저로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를 찬송할지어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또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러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사하는 것을 네가 막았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나를 막아 너를 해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밝는 아침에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여기까지 초록입니다 하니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르되 초록 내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초이 저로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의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밝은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아 아니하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해 그가 죽으니라 나발이 죽었다 너랑 갈로 나발이 죽었다 함을 듣고 누가 들었습니까 다윗이 듣고 이르되 다윗의 이야기죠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하니라. 여기까지 초록 네모입니다. 다윗이 아비가엘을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 그에게 말하에 다윗의 전령들이 갈멜에 가서 아비가엘에게 이르되 전령들 그에게 이르러 그에게 말하되 전령들은 연둡입니다 어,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여 우리를 당신께 보내드리다까지 연두 내모 더이다 하니 아비가일이 일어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분홍입니다. 주의 요정은 내 주의 전령들의 발 씻길 종인이다까지 분홍입니다. 하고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서 나기를 타고 그를 뒷따르는 처녀 다섯과 함께 다윗의 전령들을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다윗이 도 이스라엘 아히노함을 아내로 맞았더니 그들 두 사람이 그의 아내가 되니라. 사울이 그의 딸 다윗의 아내 미가를 갈림에 사는 이스라엘 아들 달디에게 주었더라. 아멘